이 문제점을 지적하면 민주당은 늘 내란 척결, 내란 척결, 척결 그럽니다. 민주당은 적어도 이 문제에 대해서는 집단 허언증 환자들이고 내란 앵무새들입니다. 올해만 해도 백해룡 경정이 벌써 법사위에 몇 번을 불러다가 이 사건을 추궁을 했습니다. 그런데 어제 나온 수사 결과를 보면 정말 허망하기 짝이 없습니다. 그 세관 직원 한 명이 그 시간에 집에서 잠을 자고 있었다는데 도대체 그 마약범들은 누굴 통해서 풀려났다는 것입니까? 그런데 더 기가 막힌 사실은, 그래서 제가 어제 물었습니다. 정성호 법무장관한테 이거 대체 어떻게 할 거냐. 그동안 우리 국민들의 눈과 귀를 가린 이 문제, 두 번째, 엄청난 수사비를 들여서 우리 공권력을 남용해서 이런 수사에 국민들을 현혹시킨 이 문제에 대해서 이제는 대통령실이든 법무부 장관이든 입장 표명해야 되지 않겠느냐고 물었더니 제가 기막히다고 한 대목이 바로 이 지점입니다. 아직 중간 수사 결과에서 최종 결론이 난 것이 아니다. 백해룡 경정의 수사가 남아있으니까 지켜보겠다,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러니까 백해룡 경정이 어제 뭐라고 그러냐면 임은정이가 검찰과 짜고 이 사건을 또 무마했다고 얘기합니다. 이게 도대체 나라가 맞습니까? 그 백해룡은 이렇게 허위 사실을 퍼뜨린 잘못에 대해서 국가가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. 그리고 당장 백해룡을 특별수사단을 해체하고 백해룡을 잡아다가 수사를 해야 됩니다. 공권력을 남용한 것 아닙니까? 이 년 반 동안 국민들에게 대통령까지 끌어들여가지고 마약 카르텔 운운하면서 국민을 불안에 빠뜨린 그 죄를 그냥 두고 법무부 장관이라는 사람이 백해룡의 수사가 남아있으니까 좀 더 지켜보겠다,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반성할 줄 모르는 정부입니다. 백해룡을 직접 수사를 지시한 이재명 대통령은 뭐라고 얘기할 것입니까? 적어도 민주당 의원들은 우리가 백해룡의 집단 망상에 속아서 실수했다고 얘기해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? 어제 단 한마디도 여기에 대해서 말하지 않았습니다. 국민 여러분, 백해룡이라는 사람의 마약 수사 외압 의혹의 수사 결과를 앞으로 또 몇 년을 우리가 지켜봐야 되겠습니까? 백해룡 경정이 검찰에 대해서도 압수영장을 신청한다고 합니다. 그러면 또 얼마나 긴 시간이 걸리겠습니까? 민주당과 이재명 대통령은 도대체 이 사건을 언제까지 끌고 가서 재미없는 대하소설의 끝을 맺으려고 하는지 이번에는 정말 제대로 답해주기 바랍니다.